가, 윤석열이가 사에 사.
그분이 어떤 분이에요? 음. 예.
사인데 사예요? 그럼 이달에는 어디가 있냐면 이달에 어디가 있어? 이달에 중궁에 있었죠.
네.
이달엔 중궁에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힘든 건가 봐요.
어, 중궁에 있었단 말이에요.
예.
근데 그 사람이 이천십칠 년에 시작을 했어요. 이천십칠 년 숫자가 뭐, 뭔가 보세요. 이죠. 일이죠. 그럼 일, 사, 칠이 끝나죠.
예.
일, 사, 칠이 끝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일 년, 사 년, 칠 년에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예.
맞죠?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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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올해 칠이잖아. 뭐 이게 문제가 생기, 생겼단 말이에요. 그죠?
예.
지금 사달이죠.
예.
문제 생겼잖아요.
음.
맞잖아요. 그럼 여기에 변동이 생겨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 일에 가서 끝나요, 그럼?
이라, 이게 만약 이걸 버티면 여기까지 갈 수가 있죠.
근데 오늘, 오늘 윤석열이가 뭐, 그, 예, 예.
결정을 한대요. 어, 왔다 갔다 할지 뭐 이럴지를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그거 뭐 다 못하게 하는데 그거 버티는 것도 좀 그렇죠.
예.
그 지금 이런 거 아니에요? 이런 거? 그건 내가 써놨는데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사야. 오고 육이고 칠이고 팔이고 구고 일이고 이고 삼이야. 그리고 여기가 깨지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삼이 와요. 다음 달이 사 가고 오 가고 육이 오고 칠이 오고 팔이 오고 구 가고 일이 오고 이가 와요. 근데 이제 지금 오달인가? 오, 오달이, 오달이 이렇게, 이렇게 삼합이 되는 건가? 이렇게. 이렇게 삼합이 돼요? 맞죠?
예.
오달에?
깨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윤석열 씨 입장 속에서 여기 중궁에 갇히니까 뭐가 문제예요? 이게 뭐야? 답답 이런 거잖아요. 힘들다 이런 개념이 있죠. 맞잖아요. 그죠?
예.
그 다음에 그리고 여기에서 뭐야? 나가고 나가고 싶다.
음.
근데 나가면 되냐? 안 된다.
예.
나가면 이제 끝난다.
음.
왜? 반기는 사람 없다. 이게 답이잖아요.
예. 버텨요.
그러니까 버텨라. 그럼 버틸 때까지 버텨보자. 이제 제가 그런, 그렇게 써놨어요. 버텨보자. 이렇게 얘기를 해놨는데, 그리고 나서 보니까 이게 삼이에요. 이게, 이게 대통령이에요.
예.
음.
대통령.
맞죠?
예.
그 다음에 보니까 얘가 연반에서 보니까 연반이 여기
감궁에.
연반에 어디 가냐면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다는 집에 있잖아. 예.
근데 이게 깨졌어요. 또 보니까 이게 왜 깨졌더라?
음, 육 대 일 대충.
이게 육 대부터 이게 육 깨졌어요.
예.
근데 지금 사실은 삼이 누구하고 손을 잡은 거예요? 얘하고 손을 잡았죠.
음.
육이 왜 깨졌지? 아닌데.
맞나요?
일 대 일 대일 대충인데?
충이 육 대 일.
왜 칠이 일 대일 대충 저거 칠하고 사면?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이게
연반, 연반.
연반에.
연반이잖아요.
연반, 연반, 연반.
연반.
음, 음.
연반, 이게 월반에서 이걸 보면 이게 삼이 여기가 있지.
예.
네.
근데 깨졌지.
네.
능력이 있다 없다? 없어요.
없어.
무슨 능력? 타협의 능력이 없다가 되는 거죠.
없다.
그죠? 이거는 이해가 되잖아. 근데 연반에 보니까 누가 있어? 육이 있어?
예, 국가?
대통 국가.
육, 이거 국가인데 육이 누구야?
충이.
추미애, 추미애.
음.
그럼 얘하고 얘하고 손을 잡았어. 그죠?
예.
그럼 얘하고 얘하고 잡아서 어떤 거야? 뭐, 이놈, 이거, 이거 몰아내려고 시작하는데 얘도 깨졌어. 그죠? 이것도 깨졌던 것 같은데, 내가.
예. 예.
그럼 이게 능력이 없다야. 능력 없는 사람들이 이놈을 몰아내려고 길을 쓰는 거죠. 길을.
사이.
이 개념을.
음.
이, 이해하시죠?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이달에는 뭐냐?
자기가 스스로 나가지는 않다, 않겠다고 한 것 같은데.
이,
안 나갈 거야, 그 사람 성격상.
여기서는,
그냥 그 자리에 버티고 있으니까 지금 있는 거지.
여기서는 문제가 많죠.
나가 나가서 사이에서 가만
그 여기 가면 또 어때요? 라고 했을 때, 여기 갔을 때 봐봐요. 칠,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돼 있잖아요. 또 그죠?
예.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삼, 사는 어디 갔어? 사.
검궁에.
여기 있죠, 여기.
아,
사, 팔 이렇게 돼 있죠? 요 내려와야지. 칠, 팔, 구, 일, 이.
어, 다음 달.
여기서 뭐야? 이렇게 내려와야지.
음.
맞나?
예.
맞죠?
예.
사가 팔을 봤어. 자리를 변동한다. 이게 사잖아.
예.
이게 팔이잖아.
예.
변하잖아.
네.
그건 맞나요? 그죠? 맞죠? 근데 여기 내려올 땐 누가 내려와?
나가네.
사가 내려와야지. 이별을 한다. 뭐에서? 직업에서.
음.
나간다는 얘기네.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어.
글자상으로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글자상으로는. 그리고 뭐 내가 이, 이 판을 보고서 뭐라 그랬, 뭐라고 생각했냐면, 뭐 이 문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했대. 아, 둘이 잘 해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예.
이건 뻥이야. 이건 뻥. 내가 잡아왔던 거 말고 이건 뻥이지. 잘해요. 이렇게 해놓고 뒤에 가서 전화한 거죠. 내보내. 이렇게 한 거죠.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추미애가 이걸 들고 일어서서 뭐라는 거예요. 들고 일어선 거고, 그 다음에 또 누구라 그랬어. 그 노인의 또 하나 있죠. 그, 그 다음에 누구야, 그거?
예찬이?
이해찬이. 이해찬이 또 뭐라 했어요? 아무 얘기 하지 마. 또 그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리고 그 밑에 사람 뭐라 그래? 계속 이게, 이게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건 이미 사실은 서로 짜고, 서로 다 짜고 하는 거야. 얘 보고 나가라고 얘기하는 건데, 사주상으로도 잘 좋지는 않아요. 운, 운상으로 보니까. 이게 이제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나가면 개털 되는 거지 뭐.
문제가 많죠.
가만 안 두지 윤석열이를.
나가면 이제 문제가 많지. 끝날 수 있는 거지.
그래. 안 나가야 돼.
이게 이 구성상으로도 이렇게 보면 사실은 이게 참, 참 버틸 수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이런 정치 얘기가 좀 그렇게 한데, 우리 지금 뭐 이 얘기를 많이 한대요. 이 부정선거 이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지금 많이 이제 이 블랙핑인가 이거 해가지고 많이 해요, 사람들이. 근데 우리가 국회의원을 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 아, 내가 여기 우리, 우리 당, 우리, 우리 동네를 잘 지키겠다 이 소리를 끊임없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다 뻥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이 국회에 가서 국회 하는 거는 생계를 위해서 하는 사람들이야. 지금 어떤 이 상황에 대해서 어, 이게 부정선거니까 이야기를 합시다 이렇게 나서서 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잖아. 왜?
그냥 자기들 다주택들 하나도 정리 안 하고 있잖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렇잖아. 야, 씨, 뭐 그랬다가 나 잘리면, 씨, 누가 책임져. 이런 개념인 거고, 이게 반쪽 당에서도 뭐라 그러냐면, 자기가 붙어 있잖아. 지금 당선을 했잖아. 이걸 뒤집으면 지가 어떻게 돼? 자기가 떨어질 수도 있잖아. 이게 얘기 안 하는 거야.
세상 일이 그렇죠.
<laughs> 그리고 왜 세상 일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뭐 반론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기 뭐나 저 그 저 울산 사건 말이에요. 그 저기 하나 죽은 사람 있잖아.
예, 예.
그 핸드폰 열었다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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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윤석열이가 그걸 쥐고 있잖아.
예.
그래서 지금 윤석열이 내쫓으려 그러는 거 아니야. 그것 때문에.
아, 하여튼 뭐,
그것 때문에 내쫓으려 그러는 거야. 그 일 때문에. 울산 사건 때문에
뭐,
아,
그냥
뭐든지
아, 아,
그거 지금 다 걸, 청와대 그 저기들 열 몇 명 다 걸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내쫓으려 그러는 거야.
음, 음. 근데
이거 이것들이 그냥 제대로 정치를 안 하고 그지?
윤석열이가 저기 한 연말쯤 터뜨릴 거라. 그때 그 그때 선거 때문에 그거 드락 닫았는데 연말이나 뭐 그렇게 되면 터뜨릴 거야 그거.
내가 가서 내가 가서 하면 다 때려치는데.
근데
정권이 바뀔 때 또 틀겠죠. 지금이야 뭐 정권이 다 상태니까.
근데 이제 우리끼리 생각을 해보면 이렇잖아요. 지금이, 지금이 칠이잖아.
야당이 너무 빈약해. 없어.
육이야, 오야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예,
이렇게 흘러가면 칠은 지금 문제가 자꾸 이렇게 이유되고 있잖아.
예, 예, 불거지고.
육에 대해서는 이게 뭐야? 육에 대한 문제가 반드시 생길 거란 말이야, 이게. 그럼 기존 지금 권력을 가진 사람들의 비리권이 터지기 시작할 거라고, 이게.
예, 예. 그러니까 내년에 올 연말서부터 터질 거야, 저게.
이게 터진다고요. 그럼 이게 일사칠에 터질 거란 말이에요. 일사칠에 터질 건데 제가 지난번 수업에 그랬잖아요. 우리가 취기가 하는 방향이 칠, 칠 달에 가서는 분명히 문제가 생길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지금 요 다음 다음 달이 뭐야? 뭐 육이 뭐 또 걸린 거 있어. 그래서 이게, 이게 후반까지 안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결국에는 오에 가면, 오에 가면 육오에 가면 무슨 일은 반드시 생길 거야. 이게 뒤집어지거나 판도가 뒤집어지거나 이런 일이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면 사실은 우리는 한 이, 삼 년은 고생을 쭉 해야 된다는 결론이 돼 있는 거고, 이거를 우리나라란 글자가 갑인이라고 했죠.
예.
갑인이잖아요.
네.
경금이 오면 이게 뭐예요?
평가인 맞아지.
총이 된다며. 그러니까 안 갑인, 이렇게 경자 들어오는 경금 신금년에는 무슨 일이든지 문제가 생기게 돼 있어요. 그냥 그대로 그냥 그렇게 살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지금은 뭐 누가 좋든 나쁘든 뭐 다만 우리는 다만 그 뭐만 줘도 국민, 국민 카드만 자꾸 주면 좋겠는데 또, 또 줄라는 거 모르겠어요. <laughs> 국민 카드를 자꾸 줘야 먹고 살기 편한데.
이재명, 이재명이 줄라 그러는데 딴, 딴 데서는 안 돼.
그 성남에.
작년 재작년에 저기 경기도 이재명이한테서 우리 저기 뭐야 서울시에서 오십억 빼갔잖아.
예. 어, 빼갔구나. 그럼 그거.
그럼요.
서울시에서?
그럼 서울시에서 오십억 빼가가지고 우리 저기 뭐야 문화센터에서 서예 하잖아요.
양아치네. 시에서 그걸 왜 경기도를
예.
프랑카트 가서 막 양쪽에서 그 사진 찍고 그랬어. 돈 빼가지 말라고.
아유, 오십억
근데
음,
빼갔으면 줘, 그럼 줘야지.
오십억 빼갔어요. 작, 작년 재작년에 오십억 빼갔어.
진짜 양아치다.
시에서.
이재명이?
어?
이재명이가?
아니 이재명이한테서
국가에서.
아,
빼갔다고.
국가에서.
경기도 돈을 서울시에서 빼갔다고.
국가에서 도에 돈을 지원을 해줘도 모자랄 판에 거기서 돈을 빼가고 있으니 자치제를 운영하면서 돈을 빼갈 수가 있어.
빼가, 빼갔으니까. 그건 문제가 생긴 거지.
그러니까 자치제인데 왜 빼가냐 이거지 경기도에서는.
말도 안 돼.
그러니까 경기도가 부자다 이거야. 판교도 있고 분당도 있고 경기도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부자니까 내 나라
음,
무슨 소리야. 서울 땅값이 얼만데.
이래가지고.
수원, 용인, 뭐 그쪽으로 다.
어, 어. 그래가지고 결국 서울시에서 오십억을 빼갔다고. 우리는 문화센터에서 이거 들고 사진 찍고 <laughs> 복지관에서 이거 들고 사진 찍고 그랬다니까. 못 빼가게. 그래도 뺏겼어 결국.
그러게.
뭔 얘기 뺏겠다.
프랑카드 들고 와가지고 다 저- 사진 찍어서 올리고 막 그랬다고 그때. 그래도 결국 오십억 빼갔어.
이렇게 되면 구이가 되면 구이 구이가 되면 구는 문서야.
아니다 얘기하려고 그랬어 지금.
그럼 이는 그럼 여자가 여자.
여자.
<laughs> 그러니까 구는 구는 문서야. 이는 여자. 그럼 무슨 문서 가진 거야? 이혼 문서.
이혼 문서.
그럼 결국에 뭐야? 이혼하고 싶은 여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구가 문서야. 이는 뭐야? 그럼 뭐야? 집? 집 뭐야? 집 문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집 문서. 집 문서야. 두 번째. 두 번째 이게 뭐야? 딸. 누구하고 같이 산다? 딸하고 <laughs> 같이 산다.
엄마하고.
우리 이렇게 얘기하죠. 맞죠? 어떤 여자? 어떤 여자? 머리 좋은 여자. 얘기했죠? 머리 좋은 여자. 이 여자는 이별만 생각합니다. 이게, 이게 중요하죠? 팔, 여기 팔구인가? 여기 팔구인가? 팔구 아니야. 팔구. 팔, 팔, 구야. 거기 팔하고 구가 있어. 어디 방에? 문서방에. 그럼 뭐야? 팔, 부동산, 구, 문서. 그죠? 팔, 팔, 문서. 이거죠? 그럼 집 문서. 그 다음에 이게 건물 문서가 되죠. 건물. 어떤 건물? 큰 건물. 그죠? 그 다음에 뭐 이게 산. 산 문서. 이렇게. 근데 여기는 이제 팥살이 붙으면, 팥살이 붙으면 어떻게 돼요?
안 돼.
안 된다가 되는 거죠. 안 된다.
제 건물이 이제 모텔로 들어가도 돼요?
모텔도 되죠.
그죠?
팔, 예. 팔이 모텔이에요. 팔이. 어, 팔이 모텔이에요. 팔, 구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팔, 구 집안 팔림. 이게, 이건 입학이라는 게 아니라 그건 좀 그런 것 같고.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에 구칠.
응, 팔하고 구.
여기가 이게 뭐야? 구이. 구이. 구이가 되면 구가 뭐예요? 구. 또 문서. 이는 또 뭐냐? 여자. 또 뭐야? 그게 이면 집. 맞죠? 어. 근데 이렇게, 이렇게 되면 집이 팔려 안 팔려? 안 팔려. 구이에 팥살이면 집이 안 팔려.
그럼 뭐 이건 똑같은 구이에 여기 계약이라고 되는데 계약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거 빼고 여기 여기서 이.